안녕하십니까, 배짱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십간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 계 이렇게 해서 열자 쓰는 법을 해봤어요. 근데 요거 살짝 업데이트해서 흘려 쓰는 거 복습 한번 하고 다음 과정 오행에 대해서 이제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은 이게 뭐 갑목이 어떻고 을목이 어떻고 이거가 아니고 <laughs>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글씨를 좀 써야 되잖아요. 그런 데 있어서 보니까 글씨를 좀 잘 못 쓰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글씨 쓰는 법 조금 배워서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정자로 쓰면은 또박또박 이쁘기는 한데 좀 속도가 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해서라고 그러면 이제 흘려 쓰는 거, 행서 쓰는 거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똑같이 여러분들은 그 앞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트에다가 8칸짜리 큰 노트 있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작은 거 쓰시는 것보다도 좀 큰 데다 쓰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자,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요렇게 내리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속도가 좀 빨라져요. 자, 을은 그냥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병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예, 연결한 상태에서 여기까지는 똑같고 그냥 여기 안에는 이렇게 똑같이 쓰세요. 이 부분만 이렇게. 정자도 뭐 그냥 이렇게 하고, 이건 해서랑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살짝 옮길까요? 예. 이제 보통 보면 무자랑 숫자 이런 거 쓸 때 보니까 잘 못 쓰시더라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넘어가요. 그리고 여기서 방향이 일로 가는 거예요. 올라와서 탁 찍어 놓고, 여기서 여기가 여기서 중요해요. 이게 탁 이렇게 해야지 멋있어요. 근데 이렇게 됐는데 이게 어디로 올려가냐면 이렇게 와요. 그 다음에 좀 딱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조금 더 멋있게 보이죠. 자, 기자 같은 경우는 찍어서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세요. 그리고 이게 올라가면 안 돼요. 여기가 안 올라가야 돼요. 우리 이제 그 뱀사자 나오죠? 올라가면 뱀사자 돼요. 이렇게 쓰시고, 경자 같은 경우는 쓰기 연습하는 거예요. 쓰기.
이렇게 연결돼서 이걸 한 번에 이렇게 하세요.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까지는 해서로 하고 요거만 이렇게 연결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점을 탁 찍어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그리고 이제 이 내담자 앞에서 글씨 쓰실 때, 참 글씨에도 벌써 이게 기가 느껴지면은 <laughs> 한번 먹고 들어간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임자, 요것도 여기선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쓰시면 돼요. 여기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 영상을 찍게 됐냐면요, 뭐 악필도 아니고 근데 한자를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서 조금 이렇게 한자 한자 더 다져서 하시면은 본인의 퀄리티 훨씬 높아지지 않습니까? 자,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이것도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파임 꼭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멋있어요. 여기까지는 위에는 해서랑 동등하게 쓰시고 아랫부분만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제가 그 지난 시간에 신이 앞에 오는 거를 경신해야 되는데 바꿨었잖아요. 순서를 이쪽으로 오는 거. <laughs> 근데 그냥 할게요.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 하실 때는 순서에 맞게 하시면 돼요. 이걸 새로 바꿀 수가 없어서 그렇게 했어요. 자, 여기도 보면 신자는 점 찍고 이렇게 연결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연결하세요. 이렇게 똑바로 내려오는 거. 이건 계속 다 연결돼요. 이렇게 와서 방향만 아시면 돼. 올라가지 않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위에 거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확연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예, 여긴 똑같고 이런 부분만 정자도 똑같고 그냥 똑같이 쓰시면 돼요. 몇 글자만 아, 이렇게 획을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구나. 그러면은 또박또박 쓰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살짝 이렇게 그 행서로 바꿔 쓰시는 게 훨씬 더 시간도 절약되고 또 보는 이도 좀 그 퍼포먼스 보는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막 개발 세발 그냥 너무 못 써가지고 이런 거보다도 훨씬 더 퀄리티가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그 오행에 대한 글자 할게요. 수, 화, 목, 금, 토로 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 뭐 수는 무슨 기운이고 뭐 화는 무슨 기운이고 이거보다도 이제 한자 한자를 얼마만큼 우리가 한자를 정확하게 알고 할 수 있느냐. 특히 이제 이거 좀 관심을 갖고 배우시는 분들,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옛날부터 우리나라 그 관리 뽑는 기준에도 나오잖아요. 옛날부터 신언, 서판, 몸가짐, 말하는 거, 그 다음에 글씨가 거기 들어가요. 글서자예요. 그 다음에 판은 판단력, 뭐 머리가 좋고 뭐 가서 명석하고 이게 아니고 옳고 그름을 누가 시비를 얼만큼 잘 가려낼 수 있느냐, 이런 능력을 본다는 얘기죠. 명리도 그런 거 아닙니까? 자, 이제 보겠습니다. 자, 물숫자 필순 잘 보세요. 가운데 이렇게 해서 갈고리를 착 타세요. 이렇게. 이게 먼저예요. 막 순서 막 엉망으로 쓰죠. 그리고 요거는 한 획이에요. 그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쓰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꼭 요걸 파임이라는 건데 꼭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쓸 때 이제 이거는 글씨 쓰는 요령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 가운데 갈고리 부분을 좀 길게 하세요. 그러면 획수가 1획, 2획, 3획, 4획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보충해서 말씀드리면은 작명을 할 때, 자, 이름자에 이렇게 삼수변이 들어가잖아요. 하나, 둘, 3획인데 이걸 3획으로 안 보고 원자를 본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4획으로 본다는 얘기죠. 이게 안 맞으면 원형의 정이 안 맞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또 한 칸 뛸까요? 네, 좀 잘 보이시게 한 칸 띄겠습니다. 자, 화자는 점을 좌우로 하나 맞춰 놓으세요. 그리고 가운데 내려가요. 이렇게. 요거 끝나면 다음 시간에 복습할 때 요거 흘려 쓰는 것도 할게요. 이런 모양이 나오죠. 불화자죠. 물수, 불화. 이 정도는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쉬우니까. 근데 이제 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이게 뭐고 이게 뭐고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골치가 아파지죠. 그때부터. 자, 이거는 자, 어떤 글자랑 맞냐 하면 밑에 보면 글씨에 보면 글자에 보면 이렇게 연화발이라고 해서 얘가 변해요. 다른 글씨 안에 들어갈 때 이렇게 변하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획수가 변함이 없겠죠.
자, 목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가로획, 항상 가로획이 먼저, 세로획이 나중이에요. 그 다음에 삐침하고 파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이고, 잘 안 나왔네요. 예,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사획이죠. 예. 보통 글씨 보면은 너무 짧게 쓴다든가 가로획을 너무 길게 쓴다고 그러면 안 돼요. 항상 가로획하고 세로획 하시는 게 먼저예요. 가로획 먼저 세로획하고 삐침 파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한자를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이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좀 요즘은 뭐 한글 작명도 해가지고 뭐 소리로 이렇게 해서 하는 법도 있는데, 일단 이제 우린 명리에서 한자로 하는 거니까 모양이 변하는 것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왼쪽에 올 때, 글씨의 왼쪽에 올 때 모양이 여기가 짧아지면서 점으로 바뀌어요. 예. 그다음에 화자도 이거 한 번 더 할까요? 예, 앞으로 돌아와서 화자도 밑에 올 때는 이렇게 변하지만은 얘도 옆으로 올 때는 모양이 이런 모양으로 바뀌어요. 여기 오른쪽에 글자가 있는 거예요. 예. 수화, 목, 이제 금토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금자, 요거는 자 이렇게 삐침, 파임 넓게 잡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항상 가로획이 먼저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가로획 필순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내려걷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고 하나 내려오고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세금자죠. 네. 그러니까 금 안에는 뭐 경금, 신금이 있고 이렇게 나오죠. 좀 바뀌죠. 이 세금자도 옆으로 올 때는 이렇게 해서 모양이, 요거 그냥 참고로 보세요. 참고로 이렇게 변한다. 여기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이쪽에. 네, 세금. 자, 이쪽에다가.
목화, 수화, 목금, 토. 자, 항상 짧게, 길게, 머리가 쑥 올라오게 쓰시고, 이렇게 밑에를 길게 하면은 딱 받쳐줘요. 이게 토자예요. 뭐 토자도 옆으로 오면은 모양이 바뀌는 것까지 해볼까요? 어떤 식으로 바뀌나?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모양이. 그럼 여기에 뭐가 있는 거예요. 자, 이쪽 부분에 다른 글자가 상주한다. 여기에 뭔가가 있다. 그리고 이거는 위에 뭐가 있다. 이것도 옆에 뭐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이거 정리할게요. 필획부터 볼게요. 1, 2, 3, 4획이에요. 순서 항상 가운데부터 쓰시고, 요거는 양쪽 전부터 쓰시고, 하나, 둘, 셋, 넷, 4획이에요. 하나, 둘, 셋, 넷, 4획이에요. 요건 좀 복잡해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획이에요. 이거는 하나, 둘, 셋, 3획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행을 이제 오행에 대한 글씨를 쓰는 걸 배웠어요. 수, 화, 목, 금, 토. 그렇죠? 목화, 토, 금, 소 이렇게 뭐 해도 되고, 이거는 나중에 이게 그 명리로 들어가서 설명하면은 뭐 수에는 임수계수가 있고, 화에는 뭐 사화 오화가 병화 정화가 있고, 뭐 이렇게 이제 그 나갈 거예요. <laughs> 근데 이거는 우선적으로는 쓰면서 요거 이제 그 오행을 배우실 때도 이렇게 해서 글씨 쓰는 것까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요장에다가 그 제가 흘려 쓰는 거, 예, 행서로 쓰는 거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항상 공책에다가 하나하나 써보세요. 예, 그러면은 머지않아 금세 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이렇게 하시다가 아유, 혼자서 관리가 안 되고 잘 안 된다, 그러면 저한테 찾아오세요. 제가 잘 쓸 수 있게 <laughs> 만들어 드릴게요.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